네, 안녕하세요. Money마니입니다. 자, 오늘 주식 강의는 아니고요. 오늘 주말 이용해서 가족들하고 조금 본 내용인데, 제가 이거를 영상을 좀 공유를 좀 하려니까 이 저작권 때문에 공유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링크를 제가 남겨뒀어요. 그래서 그 링크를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내용은 대장암 4기, 젊은 여성인데 가족은 남편과 아기 7살짜리 어린애 데리고 있는 내용인데요. 암에 걸려서 그 소중한 시간을 암에 걸려서 일단은 자기 삶을 되돌아보고 또 결국은 암으로 인해서 죽게 되는 그런 스토리인데요. 마지막까지 아마 눈물을 많이 흘리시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삶에 대해서 짧은 인생이지만 삶이 얼마나 소중한지, 또 그 남은 시간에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, 하고 싶은지 이런 내용들도 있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 글이 이 암에 대한 죽음, 암과 죽음에 대한 것과 그리고 짧은 인생에서의 소중함을 아는, 그래서 이 제목이 암이에요. 그래서 이걸 한번 공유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강의를 조금 열어봤습니다. 사이트는 이 링크 주소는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렇게 링크 주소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이 영상을 올리면 보통 링크 주소 여기 더보기 있죠? 여기 아니면 제 요 영상 댓글에다가 링크 주소를 달아 놓을게요. 그러면 한번 들어가셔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링크 주소는 요건데 요거는 복사해서 제가 댓글로 붙여 놓을게요. 한번 보세요. 그 시간 내서 가족들하고 같이 보시면 아마 좀 더 소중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자, 감사합니다.